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일본 큐슈 후쿠오카 현의 기타큐슈에서 인사드립니다. 정확하게는 모지코예요. 여러분들이 후쿠오카 여행을 계획할 때 아마 첫 번째로 고려하는 여행지가 여기 기타큐슈는 아닐 겁니다. 왜냐, 그 유명한 오이타의 유후인이 버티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 기타큐슈 충분히 매력적인 여행지고 여러분들은 이 비디오에서 그 기타큐슈에 대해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저와 함께 이 간문 해협의 매력적인 도시에 대해 알아보자고요.
기타큐슈는 일본을 이루는 4개 섬 중 하나인 큐슈 북단에 있는 도시입니다. 자체 기타큐슈 현이 아닌 후쿠오카 현 소속 도시예요. 이게 큐슈의 다른 유명 지방 도시들과 다른 점이죠. 나가사키, 구마모토, 가고시마 모두 같은 이름을 가진 현 소속이고 또 그 현의 대장 역할을 하는데 후쿠오카 현에서는 후쿠오카 시가 압도적인 1인자니까요. 그렇다고 기타큐슈가 작은 도시라는 건 아닙니다. 인구는 약 90만 정도라 큐슈 전체를 통틀어 2위예요. 다른 지방 중심 도시보다 기타큐슈 인구가 더 많습니다. 한 가지 더, 기타큐슈는 후쿠오카 시와 같은 현이지만 구역, 생활권, 경제권 측면에서는 완전 분리되어 있어요. 같은 경남이지만 창원과 진주가 따로 노는 것과 비슷하죠. 기타큐슈가 이렇게 성장한 배경은 바로 무역과 공업인데요. 우선 간몬해협이라는 위치가 좋습니다. 대한해협에서 세토 내해로 들어서는 관문에 위치한 요충지죠. 때문에 먼 예전부터 이 근처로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조선통신사가 에도로 찾아갈 때도 기타큐슈 근방이 시작점이었어요. 또 근대에는 석탄도 발견되어 공장도 많이 들어섰습니다. 이 동네 공장 지역을 일컬어 기타큐슈 공업지대라 하는데 세토 내해를 통해 동쪽으로 이어지는 일본 4대 공업지대의 일환이었죠. 근데 여러분, 기타큐슈란 이름 굉장히 역사적이지 않다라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일본에는 많은 정령 지정 도시가 있는데요. 지방 중심 도시, 대개 과거부터 역사적으로 존재감이 있었던 곳들입니다. 때문에 이름도 자연스럽고 해당 지역의 특징이 묻어나요. 센다이, 시즈오카, 나고야, 히로시마 이렇게요. 근데 기타큐슈는 이 정령 지정 도시 중 유일하게 방위명이 지역 이름에 들어가는 도시입니다. 북경상, 북충청, 북전라 이런 느낌으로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원래 기타큐슈라는 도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기타큐슈는 1963년 고쿠라, 모지, 야하타 등 5개 도시가 합병해 만들어진 새로운 행정구역이에요. 마산, 창원, 진해가 합병해 남경상시라는 이름을 붙였다 보면 적당하겠네요. 그래서 기타큐슈시에 기타큐슈역은 없습니다. 철도는 도시가 탄생하기 전 근대 시기에 부설되었으니까요. 대신 합병하기 전 도시 이름을 딴 고쿠라역, 모지코역, 그리고 야하타역 등이 따로 있는 구조고요. 고쿠라와 모지코역의 완공 연도는 무려 1891년입니다. 하지만 2006년이라는 기타큐슈 탄생 60년 뒤에 개업한 공항은 기타큐슈 공항이란 이름을 가지게 되었죠. 자, 이런 복잡한 배경을 가진 기타큐슈 세 가지 특징을 정리해볼까요?
기타큐슈는 서로 다른 5개의 도시가 합병해 만들어진 지역이죠. 옆 동네 후쿠오카도 후쿠오카와 하카타가 합쳐져 탄생하긴 했지만 그쪽은 도시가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계되는 느낌인데요. 죄다 평지에 작은 강만 사이에 하나 두고 있으니까. 하지만 기타큐슈 여행지들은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나름 중심지 역할을 하는 고쿠라, 근대풍 건물이 있는 항구지역 모지코, 산 전망대가 있는 공업지역 야하타, 아예 행정구역과 섬이 다른 해협 건너 시모노세키, 각 지역들이 분리되어 따로 놀고 유기적이지 않아요. 때문에 기타큐슈 여행은 인구 90만 대도시를 돌아다닌다 보다는 작은 소도시 여행 세네 개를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기타큐슈 공업지대의 주력 종목은 제철, 조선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근대, 느슨하게 봐서 20세기 중후반까지는 일본이 잘했지만 그 뒤로는 완전히 패권을 놓친 산업들인데요. 즉, 이 공업지대 전성기는 이미 한참 전에 지나갔다는 거죠. 그리고 기타큐슈는 그걸 대체할 다른 산업을 육성하지 못했고요. 때문에 이 도시는 확실히 쇠락 중입니다. 인구는 계속 줄어들고 도시에는 활기가 별로 없어요. 이건 후쿠오카시와 완전 대비되는데요. 후쿠오카는 큐슈라는 거대 지역 중심지 역할을 확실히 하고 있죠. 큐슈의 관문, 하카타역 역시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하고요. 일본 내로라하는 기업들도 큐슈 지사는 후쿠오카에 설치합니다. 때문에 후쿠오카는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는 몇 안 되는 일본 지방도시 중 하나예요. 텐진, 오호리공원, 하카타에서는 생기가 넘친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하지만 기타큐슈를 돌아다닐 때 다가오는 감상은 아, 여기 예전에 화려했구나 하는 것입니다. 다른 큐슈의 주요 도시들은 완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가사키는 나가사키 현을 중심으로 나가사키 여행만 3, 4일 해도 어색하지 않아요. 구마모토, 가고시마, 오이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볼만한 게 그만큼 있으니까요. 기타큐슈에도 볼거리가 없는 건 아니지만 여기 3박 4일 투자할 만큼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좀 빡세게 돌아보면 하루만 해도 얼추 가능할 정도. 때문에 기타큐슈는 인구 90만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단독 여행보다는 후쿠오카발 당일치기로 소비되는 경향이 큽니다. 기타큐슈의 중심지역 고쿠라입니다. 그에 걸맞게 이것저것 도시 인프라가 다양하게 있어요. 고쿠라역은 기타큐슈에서 유일하게 신칸센이 정차하는 역이고요. 그 사이즈도 다른 동네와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우선 짧게 고쿠라에 들린다면 가장 먼저 구경해야 할 건 무라사키강 서편의 고쿠라 성이에요. 상당히 높은 천수각이 인상적이죠. 재건된 거라 내부는 완전 현대식 박물관이지만요. 하지만 역에서 아주 가까워 둘러보기 부담스럽지 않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성 앞에는 조그만 일본식 정원도 있는데 정원 자체는 그저 그렇지만 여기 딸린 전각과 거기서 보는 고쿠라성이 꽤 멋져서 보기 좋습니다. 고쿠라성 북쪽의 리버워크는 아래쪽에 몰이 있는 복합 오피스고요. 입점 가게가 대단하진 않은데 1층에 카페가 있어 쉴만해요. 고쿠라성 바로 남쪽에는 기타큐슈 시청이 있는데 여러 일본 지자체 건물이 그렇듯 꼭대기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성이 가깝게 보이는 데다 무료니 잠시 들러도 괜찮아요.
이 지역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넓지 않아 꽤 여유롭게 걸어도 2시간 안으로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고쿠라역 남쪽에 평범한 일본 번화가인데요. 이런저런 중소도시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 고쿠라에서 숙박하는 관광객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후쿠오카 시내에 비해 굉장히 로컬적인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 아케이드 상점가, 평범한 식당이나 베이커리, 이자카야 꽤 둘러볼만 해요. 아마 후쿠오카에서 당일치기로 기타큐슈를 들린다면 밤에 여기에 배정할 시간은 없을 거예요. 나카스나 텐진의 밤이 고쿠라보다 훨씬 신나니까. 하지만 기타큐슈에 숙박한다면 아마 밤에 여러분은 여기에 나와서 술을 마시거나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건너편 대로 동남쪽 지역은 어른들의 지역, 고급 술집도 있고 유흥시설도 있고 그런데요. 굳이 시간 내서 오진 않아도 돼요. 그 남쪽으로는 작은 재래시장, 탄가시장이 나옵니다. 옛날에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나오면서 인지도가 확 올랐어요. 다만 22년 큰 불이나 옛 모습이 많이 사라진 게 아쉽네요. 반찬은 똑같이 구매할 수 있지만 지금은 예전처럼 밥과 자리를 제공하는 가게가 없어서 밖에서 먹어야 합니다. 때문에 단기 여행객에게 추천도는 많이 줄었어요. 스시나 고등어조림 같은 건 여전히 맛있지만요. 그리고 마지막 고쿠라에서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건 고쿠라역 북쪽의 아루아루시티, 만다라케, 애니메이트 등이 입점한 서브컬처 센터입니다. 이쪽에 관심이 있다면 절대 빠뜨리면 안 되겠죠? 모지코는 기타큐슈 가장 동북쪽에 있는 항구 도시예요. 지금은 규모가 너무 작아 항구 마을이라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 100년, 150년 전 근대에는 그래도 꽤 유망한 지역이었습니다. 때문에 지금도 모지코 주요 볼거리는 주로 근대에 관련된 거예요. 우선 역부터 그래요. 여기 딸린 스타벅스도 아예 현대적인 도시, 완전 옛날인 전통마을과는 다른 분위기를 자랑하죠. 그리고 역 앞으로 펼쳐진 이 네모난 지역, 모지코 여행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통칭 모지코 레트로. 네모난 항만 주변으로 쇼핑몰과 근대 유적이 여럿이고 여기에 기념품 가게, 식당, 카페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데요. 딱히 뭔가를 대단하게 할 건 아니고 이리저리 서성이면서 느긋하게 바닷바람 쐬며 시간 보내면 되는 곳입니다. 이 높게 삐죽 솟아오른 건물은 모지코 전망대로 높은 곳에서 view를 감상할 수 있고요. 근데 다른 데도 소개하겠지만 이 동네 유일한 전망대는 아니에요. 때문에 필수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역 서북쪽의 선착장에서는 간몬 해협을 건너는 페리를 탈 수 있고요. 시모노세키 제일 여행지인 가라토 직행이기에 인기가 많아요. 마지막으로는 역 서쪽의 간몬 해협 박물관. 이름 보고 여기 꼭 가야 하나 싶죠? 근데 이 박물관 여러 의미로 볼거리가 상당해요. 우선 카페와 테라스에서는 모지코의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협을 다룬 전시, 특히 해양생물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아주 멋져요. 시간이 정 없다면 생략해도 되지만 1시간이라도 배정할 수 있다면 들리길 바라요. 또 모지코 하면 빠뜨릴 수 없는 게 야키카레죠. 대개 그리 뜨겁지 않게 나오는 일반 카레와 달리 부글부글한 상태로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위에 치즈를 얹어 고소한 맛을 배가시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지코 북쪽의 간몬 해협으로 넘어갑니다. 모지코에서 모지코 레트로란 특별 열차가 여기까지 오고요. 그리 멀지 않아 자전거를 빌려도 되고 걸어가도 돼요. 다리 자체는 좀 큰 현수교인데 일본 큐슈와 혼슈를 연결한다는 의미가 상당하니 그쪽을 되새기면 좀 더 재밌게 감상할 수 있을 거예요. 다리 상판 쪽에도 전망대가 있는데 여긴 자차가 없으면 좀 가기 힘들고 아래쪽 산책로 view가 괜찮으니 이쪽을 둘러보면 좋겠네요. 해협 반대쪽으로 연결되는 지하 터널도 있습니다. 모지코에서는 배로, 여기서는 도보로 해협을 건너는 거죠. 간몬 해협 건너의 시모노세키, 여기는 큐슈가 아닙니다. 섬으로는 혼슈고 지역도 후쿠오카가 아니라 야마구치 현이에요. 시모노세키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조선통신사가 일본을 방문할 때 거쳐가는 곳이었고 또 청일 전쟁을 마무리 지은 시모노세키 조약도 여기서 체결됐어요. 하지만 다른 쪽 현의 중심 야마구치 시는 여기서 너무 멀기에 실질적으로는 기타큐슈 광역권에 들어가는 세트입니다. 서쪽에 시모노세키 역부터 살펴볼까요? 역 자체는 평범한 지방도시 역이고 근처로 중저가 호텔이나 쇼핑몰들이 몇 개 있어요. 또 여기는 항구도시죠. 시모노세키 국제 페리터미널에는 부산을 왕복하는 부간해리가 운행합니다. 또 그렇게 한국과 역사적으로 밀접했기에 역 북쪽에는 한국풍의 부산문도 세워져 있어요. 흥미롭죠? 역 동쪽에는 카이쿄 유메타워란 전망대도 하나 있는데 이 근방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고요. 아까 모지코 전망대보다 높이가 더 높기에 view가 좀 더 시원하다는 특징이 있네요. 다시 거기서 동쪽으로 더 가면 작은 놀이공원과 수족관이 나오고요. 그 옆이 바로 시모노세키 여행의 중심 가라토입니다. 해산물이 가득한 가라토 시장은 관광객으로 아주 바글거리죠. 이 지역 명물이 복어이기에 복어회를 많이 팔고요. 또 금토일 한정으로는 스시 가판도 여럿 열립니다. 이게 가라토 시장의 본체라 봐도 돼요. 후쿠오카 왕관시장과 비슷하고요. 가격은 그리 싸지 않지만 바닷가 산책로에서 스시 먹는 맛이 굉장히 좋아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평일에 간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시장에 딸린 식당에서 훌륭한 퀄리티의 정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가라토 근처로는 역사적인 장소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가까운 곳에 영국 영사관이 있고 아까 언급한 조선통신사 상륙지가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 그리고 맞은편에는 청일조약 기념관도 있죠. 그 옆에 아카마 신궁도 멋진 건물을 자랑합니다. 마지막은 가라토에서 다시 동쪽으로 가면 나오는 간몬대교예요. 메카리에서 출발한 지하 보도도 여기로 도착하고요. 여기 옆에 히노야마 전망대에서는 간몬대교를 가장 멋지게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다만 걸어서 오르내리기는 불편하고 위험하고요. 여기 케이블카도 25년 3월까지 운행 중단해 운휴도 잦으니 SNS를 통해 미리 영업 일정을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렌터카가 있으면 밤 풍경도 즐길 수 있어요. 야하타는 고쿠라 서쪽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여기와 북쪽의 도바타 해안가가 이제 본격적인 공업지대라 모지코처럼 고즈넉한 맛, 고쿠라처럼 소박한 느낌은 없는데요. 그래도 여행객들이 찾아갈 만한 몇몇 장소들이 있습니다.
우선 스페이스 월드역. 놀이공원은 지금 폐업하고 사라졌지만 역 근처에 아울렛과 몰, 박물관들이 있어 가족들이 종종 일정에 넣곤 해요. 이온몰은 일본 여기저기 있는 평범한 이온몰이지만 그 옆에 딸린 기타큐슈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세련된 아울렛입니다. 식당가도 꽤 잘 되어 있어서 야하타에 방문했을 때 밥 먹기 좋아요. 또 생명여행 박물관에는 커다란 공룡 골격 표본들이 있어서 그 나이대 남자애들이 좋아 죽고요. 여자애들도 좋아하려나 모르겠어요. 역에 가까운 스페이스 라보라는 과학관도 체험형 전시가 꽤 괜찮아요. 그리고 야하타역 남쪽으로는 사라쿠라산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여기 view가 또 기가 막혀요. 일본 신 3대 야경 중 하나입니다. 기타큐슈 공업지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데 밤 불빛들이 환상적이죠. 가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주말에 고쿠라역에서 특별 셔틀버스를 타고 바로 오는 거. 가장 편하지만 스페이스 월드는 들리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JR 야하타역에 일반 셔틀버스를 타는 거. 오는 길, 가는 길에 스페이스 월드는 갈 수 있지만 평일은 저녁에만 일부 운행을 한다는 단점이 있네요. 주말은 배차가 많아서 언제든지 탈 수 있고요. 마지막은 그냥 무대포로 야하타역에서 걸어가는 거. 그리 멀지 않아서 아주 덥지만 않다면 걸을만 합니다. 그 외에도 기타큐슈에는 여러 포인트가 있는데요. 도시 동쪽 해상공항이나 남쪽 산악지대 같은 곳. 산악지대는 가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간혹 기타큐슈 공항을 이용하는 경우는 있겠네요. 흔히들 일본의 멋진 야경하면 나가사키, 고베, 하코다테를 꼽습니다. 바다와 산, 도시가 어우러진 풍경이 참 멋있죠. 또 대도시 야경도 만만찮아요. 메가시티, 도쿄는 물론이요. 저 북단, 삿포로도 환상적입니다. 하지만 기타큐슈의 사라쿠라산, 절대 그런 곳들에 밀리지 않습니다. 다른 항구 도시처럼 지형의 모양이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물론 기타큐슈도 항구 도시긴 하지만요. 또 대도시처럼 고층 빌딩이 압도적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기타큐슈에는 그곳들에 없는 커다란 무기가 있으니 가까운 기타큐슈 공업지대와 꽤 높은 산입니다. 우리나라도 울산이나 광양 같은 산단 쪽 보면 밤이 정말 화려하잖아요. 비슷한 기타큐슈 공업지대를 높은 사라쿠라 산에서 내려다보는데 낮에 올라가도 그 광활한 사이즈에 감탄이 나오고요. 해가 떨어지고 공장들의 불빛이 하나둘씩 켜지는 건 정말 장관입니다. 저는 이 사라쿠라 산만을 위해 기타큐슈에 방문할 의사가 있습니다. 후쿠오카 현의 2인자 기타큐슈. 네, 여기는 바로 그 후쿠오카 옆 동네입니다. 그리고 후쿠오카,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일본 대도시죠. 도시 여행지로서의 경쟁력은 도쿄, 오사카 대비 많이 밀리지만 이 압도적인 접근성으로 많은 단점을 커버합니다. 때문에 여기서 연계되는 옆 동네 기타큐슈도 다른 일본 지방도시 대비 방문하기 정말 편해요. 그냥 후쿠오카 3일 4일 일정 중 즉흥적으로 하루 아무 때나 쑤셔 넣어도 되는 여행지예요. 기타큐슈 여행은 크게 돈 들어가는 부분도 없습니다. 교통비가 왕복 4만원 정도로 서울 근교 생각하면 아주 싸진 않아요. 하지만 나가사키, 구마모토 이런 데는 저렴한 버스를 타도 기타큐슈 가는 특급 기차보다 돈이 더 많이 깨지고요. 빠르고 편하게 신칸센 타면 왕복 교통비 10만원 거뜬하죠.
하지만 4만원 아래에서 끝낸 기타큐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교통비가 기타큐슈 여행에서 최대 지출일 가능성도 높아요. 모지코에서 시모노세키 건너가는 페리 400엔, 모지코 명물 야키카레 대개 1,500엔 정도면 먹고요. 유후인처럼 료칸이 유명해서 돈 몇십만 원 깨지는 것도 아닙니다. 숙박한다 쳤을 때 이 동네 호텔들은 후쿠오카보다 싸요. 그나마 좀 쓴다면 아마 가라토 시장의 복어회 정도일까요? 당일치기 하루 예산 10만원으로 다 할 수 있는 기타큐슈입니다. 물론 왕복 교통비 포함으로요. 후쿠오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시간이 편도 40분 가까이로 좀 걸리지만 하카타역에서 특급 열차 타고 쉽게 올 수 있죠. 근데 기타큐슈, 서로 다른 여러 개의 도시가 현대 들어 병합해 만들어진 새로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내부의 여행지들이 다 흩어져 있고 그곳들을 돌아다니기가 많이 번거로워요. 고쿠라와 모지코는 같은 기타큐슈의 지역이지만 다른 도시인 후쿠오카, 다자이후 거리와 비슷하고요. 거기서 또 사라쿠라산이 있는 야하타는 별개고 시모노세키는 바다로 분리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교통편으로 고민할 거리가 꽤 있습니다. 고쿠라 갈 땐 어떤 기차를 탈 것인가? 모지코에서 가라토 갈 땐 자전거를 가지고 지하터널을 지날 것인가? 아니면 페리를 타고 바로 건너갈 것인가? 그러면 시모노세키에서 고쿠라나 후쿠오카는 어떻게 돌아갈까? 이래저래 규모에 비해 교통편이 많이 복잡한 기타큐슈입니다. 사라쿠라산의 야경은 정말 멋집니다. 근데 그거 빼고 여러분들이 기타큐슈 여행할 때 보게 되는 것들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고 임팩트가 있지도 않습니다. 고쿠라의 고쿠라성, 구마모토에 비하면 시골처럼 느껴지죠. 높이는 절대 낮은 게 아닌데 그냥 느낌이 그래요. 모지코의 근대풍, 벽돌 건물들도 대단한 걸 기대하고 간다면 에게 이게 다야 싶을 거예요. 가라토 시장도 그냥저냥 작은 어촌의 수산시장이고 그나마 시원한 느낌이 오는 게 간몬해협, 간몬교인데 이것도 절대적으로 봤을 때 엄청 웅장하진 않죠. 와, 이래서 내가 여기 왔구나 하는 감탄 아마 기타큐슈에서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후쿠오카와도 좀 비슷한 단점이네요. 기타큐슈 여행의 메인 파트는 크게 두 지역입니다. 모지코, 시모노세키의 간몬 해협과 사라쿠라산. 근데 두 지역 모두 날씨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아요. 바다와 바로 접하는 모지코에서는 그 바다가 햇빛을 제대로 반사하지 못하면 아름다움이 팍 죽고요. 사라쿠라산은 구름이나 안개가 낮게 깔려 view를 가리면 안 된다는 조건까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지역이 망하면 사실 기타큐슈 오는 의미가 없고요. 때문에 당일치기를 할 거라면 미리 티켓을 사기보다는 일단 후쿠오카 와서 날씨를 보고 결정하는 게 좋을 거예요. 후쿠오카와 비슷한 위도, 비슷한 항구 도시인 기타큐슈 때문에 기후도 별 차이 없습니다. 부산을 조금 데운 버전이에요. 여름에 가면 아주 덥고 겨울에 가면 겨울 바닷바람이 사납죠. 근데 기타큐슈 다른 도시 여행과 다른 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여행지 선택지가 없다는 거예요. 더워도 비와도 추워도 여기서는 모지코, 고쿠라성, 사라쿠라산입니다.
즉 일정 대부분을 야외에서 버텨야 한다는 뜻이죠. 때문에 날이 좀 덥다면 마음의 각오를 단단하게 하는 게 좋을 거고요. 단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흐리다면 가는 거 한 번 더 재고해보세요. 진짜 진짜 많이 많이 안 예뻐지니까요. 한국에서 올 때 수도권의 경우에는 인천을 오가는 진에어가 있습니다. 공항철도가 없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고쿠라로 넘어오게 되고요. 부산의 경우 유명한 부간회리가 있는데 정확하게는 기타큐슈가 아니라 시모노세키로 향하는 배편이에요. 하지만 역시나 이 도시는 후쿠오카에서 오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올 때는 버스도 있지만 저 기차를 추천하고요. 훨씬 빠르고 편하죠. 조금 더 아끼자고 버스 타는 건 실수입니다. 하카타에서 고쿠라 오는 특급 열차 소닉은 이렇게 생겼고요. 41분 정도 걸려서 그리 빠르진 않은데 열차 색이 멋있어요. 2장, 4장 살 때 할인해주는 니마이 키프, 욘마이 키프를 활용하면 편도 15,000원 정도로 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칸센, 15분이라는 무지막지한 속도를 자랑하지만 편도 2만원으로 소닉보다 조금 비싸요. 니마이 키프는 둘이서 나눠서 사용할 수도 있기에 갈 때는 신칸센, 올 때는 특급 소닉 이렇게 바꿔서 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설명한 루트를 정리하면 이렇고요. 캡처하셔서 폰에 저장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JR에서 발매하는 후쿠오카 와이드 에리어 패스란 것도 있어요. 하카타, 고쿠라, 모지코 모두 구간에 포함됩니다. 특급 열차 소닉도 자유석으로 탈 수 있어요. 이 패스로 갈 수 있는 다른 유명 후쿠오카 근교 여행지는 이렇습니다. 이틀에 3,500엔이고 남은 하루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효율이 달라져요. 다음은 세세한 교통 팁입니다. 고쿠라 모노레일은 탄가시장 갈 때 탈 수 있고요. 근데 걸어가도 되는 거리이긴 해요. 걷기 싫으면 모노레일. 시모노세키 여행지에서 고쿠라 돌아올 때는 버스 타고 시모노세키 역에 간 다음 JR을 타도 되고 가라토에서 모지코 돌아와서 JR을 타도 돼요. 취향 차이. 새로운 루트가 좋다면 버스 시모노세키를, 새로 길 찾고 이런 거 싫다면 페리 타고 갔던 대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평일에 사라쿠라산 갔다가 야하타로 돌아왔을 때인데요. 야하타 역은 특급 열차 소닉이 정차를 거의 안 하는 역이거든요. 신칸센을 타려면 고쿠라로 다시 넘어가고 소닉을 타려면 한 정거장 떨어진 구로사키까지 보통 열차를 타고 이동해 환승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느긋한 당일치기 루트입니다. 거리가 좀 있는 사라쿠라산이 빠져있지만 대신 모지코와 시모노세키 체류 시간이 여유로운 게 특징이에요. 밤에 고쿠라에서 하카타로 돌아가게 되는데 저녁 식사 혹은 이자카야 한 잔, 고쿠라역 앞 번화가에서 해도 되고 하카타 돌아가서 해도 됩니다. 두 번째, 빡빡한 당일치기 루트입니다. 시모노세키와 모지코를 오전에 마무리하는 게 특징이고요. 여기서 진짜 더 빡빡하게 가려면 사라쿠라산 가기 전 스페이스월드 박물관, 아울렛까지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비추천. 굳이 그렇게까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기타큐슈에 숙박한다면 일정이 많이 여유로워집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다 해도 시간이 남을 정도니 편하게 다니세요. 고쿠라, 역 앞 번화가에서 늦게까지 술 먹을 수 있는 거 기타큐슈 숙박의 최고 장점이네요. 그러면 이제 기타큐슈 여행에 대해 정리해볼까요? 트립콤파니식 간단 요약입니다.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In love. Show me what we got in love. In love. Show me what we got in. You said it all the time, you never like that. Put it in the trunk and never right back.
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기타큐슈 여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생각보다 뭐가 더 있고 또 재밌어 보이죠? 과연 기타큐슈의 어떤 컨텐츠가 여러분들을 여기에 여행 오게끔 만들지 저는 그게 궁금하네요. 사라쿠라산의 멋진 야경일까요? 맛있는 고쿠라의 탕가 시장일까요? 그도 아니면 모지코의 야키카레? 시모노세키의 보고와 스시? 네, 짧지 않은 비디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밤에 고쿠라성 앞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